프랑스에는 제과 전용 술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우선 제과 전용 술은 플라스틱 병에 담아져 있습니다. 따라서 사용 중 깨질 위험이 없습니다. 두 번째로 칵테일용 술은 칠백 밀리리터이지만 제과 전용 술은 일 리터로 공급되어 가격 경쟁력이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칵테일용 술보다 알코올 도수가 높습니다. 이것은 에센셜 오일을 더 많이 함유하여 강도가 높기 때문입니다. 네 번째로 알코올을 날리기 위해 끓여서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일반적으로 술을 사용하실 때 알코올을 날리기 위해 끓여 사용하시는데요. 끓여서 사용하시면 향과 맛도 함께 날아갑니다. 제과 전용 술은 에센셜 오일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적은 양으로도 풍부한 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적은 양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알코올을 날리기 위해 끓여서 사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조리 마지막에 살짝 터치만 해주세요.